살아있는 역사 박물관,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의 저자로 유명한 유홍준 교수가 일본 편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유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고대사 컴플렉스가 있어서 역사를 자꾸 왜곡하려고 그러고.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직 국내 편을 다 안 끝내고 일본 편을 먼저 쓰신 이유.
작년에 규슈에 갔더니 고등학생들이 수학여행 왔더라고요. 내가 모자 쓰고 다니니까 금방 알아보고, 아, 일본 문화 우리가 다 해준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다고. 그래서 너희들 어디 가냐 그랬더니 온천에서부터 이럴 바에는 내가 빨리 쓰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최근에 일본 아베 정권에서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건 대국의 모습은 아니에요. 그건 소국의 모습이지. 거기에 맞상대해가지고 우리가 네가 옳으니 아니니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더 높은 위치라고 그럴까? 여유로운 입장 속에서 사실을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줄을 알아야 된다.
네, 양쪽에서 이제 국수주의자들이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우려를 하셨다고요.
뭐 그런 거 걱정하면은 책을 쓰지 말았어야죠. 뭐 없는 사실을 꾸민 거가 아니고, 내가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나는 무덤 속에서 나온 뼈하고 나무로 만든 집하고 그리고 청동으로 만든 그 쇳덩이 이런 걸 갖고 얘기하는 건데 거기에는 거짓이 있을 수 없죠. 한국인으로서 일본에 갔을 적에 어디에 가면은 우리의 자취를 찾을 수 있고,
한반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백제 건축을 볼 수 있는 곳이다.
이 법륭사의 오중탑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죠.
예.
근데 그 건축 양식이 일본에서 만든 거하고 달리 뭔가 다른 분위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삼국시대의 양식이었던 겁니다. 거기에 모셔져 있는 백제관음 불상을 보게 되면은 더욱더 우리 잃어버렸던 삼국시대의 문화의 모습들을 법륭사에서 더 보게 되죠. 한국 사람들은 식민지를 받았던 근대사 컴플렉스가 있어서 일본을 무시하려고 그럽니다. 우리가 일본을 너무 모른다고 하는 사실, 언제 한번 일본 역사책을 한 권이나 읽어본 적이 있어요? 학교에서 가르쳐 줬어요? 알 걸 제대로 알고, 또 우리가 요구할 건 당당히 요구하고, 또 생색낼 건 생색내고, 이 일본 사람들은 일본 사람대로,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대로 과거사를 올바로 있는 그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해서.